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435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마지막 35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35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을 벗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은 것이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라 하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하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거기를 자신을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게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는 것도 다 기쁘게 더 낫고 영구한 여유가 있는 줄 앎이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아멘. 아, 죄송합니다. 제가 39절까지인데 그 36절 제가 한 절 읽고 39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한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에 오실 이가 오시 지체하지 아니하시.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죄송합니다. 제가 마지막까지 읽는다는데 그래서 제가 35절까지만.
제가 잘못 체크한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10장 이제 19절부터 이제 마지막 39절까지 말씀을 보면 네 가지 권면과 한 가지의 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그 경고를 통해서 이 네 가지의 권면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어떻게 경고하시냐면 26절 말씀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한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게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여러분, 언약이라고 하는, 율법이라고 하는 건 약속인 것입니다. 율법을 받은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고 이대로 살아라 라고 얘기를 하셨죠. 그리고 이대로 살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징계가 임하다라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출애굽기 19장까지 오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셔서 심판하시는 기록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마사에서도 원망했죠. 똑같이 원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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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광야를 지나갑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을 해요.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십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 사건이 바로 그들이 금송아지를 섬겼던 사건입니다. 이후에 그들이 다시 출발합니다. 민수기 말씀을 보면 출발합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원망해요. 근데 그때 그들에게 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앞서도 분명하게 똑같이 원망했는데 그 똑같은 원망을 바로 다시 원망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들에게 심판이 임하고 그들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은 그대로 살라예요. 그러니까 즉 무슨 뜻이냐면 죄 짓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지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민수기 15장을 보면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알지 못하고 지은 부지 중에 지은 죄들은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수송아지 한 마리를 하나님 앞에 화제로 드리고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리고 1년 한 사람일 경우에 1년 된 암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제사장이 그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회중이 사함을 받아요. 회중이. 이것이 정말 가장 큰 제사장의 역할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고 그 죄에 대해서 용서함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부지 중에 지은 죄예요, 이거는. 근데 고의로 지은 죄, 즉 알고도 지은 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스라엘 사람이든 타국인이든 백성 중에서 완전히 끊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끊어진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죽는다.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지키지 않았다는 건 그냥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게 아니라 파괴했다는 거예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지를 둔 것이 무엇이냐면 한 증인이 아니에요. 한 사람이 아니라 두세 증인. 즉 두세 사람이 공동으로 그것에 대해서 증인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우리 자신을 거룩한 피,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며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것. 그래서 30절에 어떻게 얘기합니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게 갚으리라. 그들에서 뭐가 없습니까? 제사도 없어요. 속죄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만 있습니까? 심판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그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 네 가지의 권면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권면은 19절에서부터 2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어떻게 얘기합니까? 오늘 가장 중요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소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변화산에서 베드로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예수님 여기다 초막 셋을 짓고 우리 내려가지 맙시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왜요? 거기가 좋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려가면 어떻습니까? 다시 고난이에요. 다시 힘든 거예요. 다시 죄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으면 돼요? 거기에 머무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의 현장은 어디입니까? 그곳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원에 올라가거나 아니면 어떤 부흥 집회가 있거나 그러면 어디가 제일 좋아요? 교회가 제일 좋죠. 기도하는 장소가 제일 좋죠. 근데 우리의 삶의 현장은 어디입니까? 세상이죠. 세상. 그러면 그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오늘 동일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힘입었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힘입었다. 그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 즉 그냥 내가 교회에 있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도, 삶의 현장에서도, 그렇죠? 삶의 현장에서 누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까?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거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성소라고 하는 장소가 되게 크고 좋은 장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성경 안에서 보면요, 우리 한 평이라고 하잖아요. 한 평. 한 평이 3.3mm 아닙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커요. 4.5예요. 4.5. 그러니까 한 평 반 정도 되는 크기예요. 높이도 한 평 반 정도. 그러니까 4.5, 4.5, 4.5, 4.5예요. 정사각형. 여러분, 그 안에 있는 게 평안할까요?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 안에 있는 것처럼. 그렇죠? 그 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성경을 보면 하지마라고 있는 단어가 되게 많아 보인대요. 정말 많아 보인대요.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같아 보인대요. 근데 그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 빼고는 다 된다. 그것 빼고는 다 된다. 그것만큼 하나님이 자유로운 게 어디냐.
우리에게 하나님 이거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라고 물어보지 않게 하신다. 안 된다 하면 지켜지면 된다. 근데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 안 된다 마저도 자꾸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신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게 그거예요. 분명한 걸 아는 거예요. 분명한 걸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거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권면은요, 23절부터 25절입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고난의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어떤 얘기입니까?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얘기합니까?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모이기를 힘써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공동체. 공동체. 혼자서 신앙 지킨다는 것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공동체 가운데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회복성경 통독 읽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 혼자 읽는 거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리 작정해도 잘 안 돼요. 정말 습관돼가지고 아침에 딱 일어나서 성경 보고, 점심에 시간 날 때 성경 보고, 저녁에 자기 전에 성경 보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혼자서는 잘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같이 읽으니까 같이 읽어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뭐가 필요합니까? 공동체 안에서 필요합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예. 그래서 여러분 11장, 12장, 13장 히브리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11장이 믿음장 아닙니까? 12장이 소망장입니다. 13장이 바로 사랑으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 안에 채워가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 권면은요, 32절과 34절입니다. 전단에 너희가 빛을 받은 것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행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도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어떻게 말합니까? 처절한 싸움을 지난 후에 그 과거가 힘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말씀 듣지 않습니까? 고난도 이겨본 사람이 이긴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이긴다라는 거예요. 이긴다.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라. 무엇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흔들릴 수 있어요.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은혜가 있는 사람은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추억하는 게 아니에요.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아 그래 예전에 나 이랬지 라고 하는데 예전에 이랬지는 추억입니다. 기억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살아갑니다. 이게 기억입니다. 아니 목사님 뭐가 달라요? 다른 건 내가 한 일을 드러내는 건 추억이죠. 하지만 은혜를 기억하는 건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그 은혜로 살아간다면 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섬길 수도 있는 거예요. 갇힌 자를 동정하는 것, 소유를 빼앗는 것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그것이 내 안에 영원히 소유되어져 있는 은혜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뺏겼는데 기쁘겠어요? 뺏겼는데 행복하겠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 하박국 선지자 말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어요. 근데 기뻐할 수 있는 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기쁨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권면은 35절부터 마지막 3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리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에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원으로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인내라는 것은 견뎌내는 것이죠. 근데 그 견뎌내는 것을 힘이 필요해요. 견뎌내는 힘. 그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믿음이라는 건 한번 문을 열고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믿음으로 이르는 또한 양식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얘기하는 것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의 약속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을 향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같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 보면서 여러분 40년 동안 가다서다를 반복한다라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40년 동안 걸어가게 하는 힘은 무엇일까요? 그들 앞에 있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것도 걸어가는 힘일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오늘 내가 장막을 피고 또 걷고 내일 또 어디에 또 장막을 피고 걷을지 모르지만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다는 약속이에요. 그 약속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많은 사람들이 광야 가운데서 죽었습니다. 1세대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들이 광야 가서 때서 죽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음 가운데 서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가운데서 태어난 사람들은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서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요, 뭘 보지 못해요? 가나안 땅 가보지 않았어요. 어떤 땅인지도 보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 땅이 어떤 곳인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인 걸 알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일까요? 여러분, 사실이요, 성경 안에서 되게 좋은 땅처럼 이야기하니까 와, 되게 좋은 땅이구나라고 생각되지만 사실 그 땅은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는 땅이에요. 살 수가 없는 땅. 여러분, 광야 가운데서 그들에게 만나와 하나님의 은혜 주심 없으면 그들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왜요? 오늘 먹을 양식이 없으니까. 가나안 땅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비를 주시지 않으면, 여러분 가끔 그 성지 사진들 보면 어떻습니까? 얼마나 척박한지 보시잖아요. 근데 그 땅에 하나님께서 뭘 주시는 거예요? 비를 허락하셔서 농사짓게 하시고 결실을 거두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여기 있는 것이죠. 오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경고 가운데서 살 방법이 네 가지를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지성소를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공동체로 살아가라고 얘기하십니다. 세 번째는 기억하라고 얘기합니다. 네 번째, 인내를 가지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삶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매일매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먼저는 오늘 주신 말씀에서 하나님, 내가 은혜 가운데 머물기 원합니다. 공동체 가운데 머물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인내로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을 지켜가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담임 목사님 연일까지 강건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2025년도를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어제 이제 결산제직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주 공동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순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22일에는 우리 성탄 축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주님을 향하여 찬양하며 주님을 향하여 영광 돌리는 우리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우리 결단하기 원합니다. 또한 2025년도를 준비하는 각 전도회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부탁을 드립니다. 참 어려운 시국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그 어려운 시국 가운데 우리 청년들을 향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군에 있는 청년들을 향해서 하나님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취업을 준비하고 다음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영아부터 청년부까지 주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이 혼란한 정국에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역사대로 이끌어가는 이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위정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 일에 승전한 한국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으로는 하실 수 없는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무지한 가운데, 아버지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희한 날도 하늘의 문을 여시고 저희들을 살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